안녕하세요. 오늘 제가 소개를 해드리려고 하는 물건은 36,000평짜리 제법 큰 임야를 소개를 하나 해드리려고 하는데요. 물건 소재지는 강원도 평창군 봉평면 진조리라는 동네에 있는 물건이에요. 여기 봉평면 진조리는 어디냐면 영동고속도로 그 면온 IC에서 뭐 한 5분 안에 도착이 가능하고요. 평창에 있는 그 피닉스 파크가 있어요. 그 피닉스 파크에서도 한 5분 안에 도착할 수 있는 그 지역에 있는 임야인데요. 평수가 36,000평인데 지금 경매로 진행되는 가격이 평당 3,000원대예요. 3,000 뭐 한 600원, 3,700원대 그렇게 되는 제법 꽤 큰 임야인데, 요 전면에 보이는 여기예요. 요 컨테이너 있는 요 부지서부터 위쪽으로다가 쭉 올라가면서 36,000평이 있는데, 뭐 여기다가 뭐 집을 짓는 데든지 뭐 요렇게 해서 개발해서 쓰기에는 조금 어려운 토지 같고요. 뭐 진짜로 자연과 함께 이렇게 산에서 무슨 임산물을 재배하면서 노후를 사시겠다 이렇게 하시는 분들한테는 적극 추천드리는 그런 물건입니다. 요 앞에 이렇게 컨테이너가 있는 요 땅서부터인데, 요 아래쪽에서 요 올라오는 길을 통해서 이렇게 보면 위치가 상당히 괜찮은 것 같아요. 요 토지 자체가. 그래서 이 아래쪽 요 바로 밑에까지는 전부 다 그 전원주택지로다가 개발이 되어져 있어요. 개발이 되어져 있어서 접근성이나 이런 부분이 굉장히 좋은 토지라고 생각이 됩니다. 우리가 이게 그 경매 나오는 임야를 보면 상당히 많은 숫자가 도저히 접근할 수 없는 임야들이 많아요. 뭐냐 하면 뭐 산 정상 가까이에 한 10,000평짜리 임야가 있다. 근데 길이 없어요. 그런 땅은 뭐 사면 어떻게 해. 헬기 타고 갈 수도 없고 전혀 활용 가치가 없잖아요. 쓸모가 없는데, 지금 현재 이런 임야 같은 경우에는 요 컨테이너 <clears throat> 있는 거하고 요 옆에 컨테이너 옆에가 계사예요. 계사. 닭을 키우시는 것 같아. 그리고 요 위에 하얀 나무 요런 건 이제 자작나무인데, 요렇게 평지가 많이 형성되어 있는 임야고요. 요 임야 아래쪽으로 제일 하단부 쪽으로 제가 볼 때는 한 150평에서 200평 정도는 계획관리지역이에요. 계획관리지역은 내가 건축 허가를 넣어서 집을 지을 수 있는 그렇게 개발이 가능한 지역이 이제 계획관리지역이니까 한번 잘 연구해 보셔서 요 아래쪽에다가 전원주택 하나 짓고 아니면 뭐 임업관리사 같은 거 하나 짓고 저 위로 쭉 올라가면서 36,000평에다가 어떤 임산물을 재배한다든지 아니면 다른 용도로다가 이렇게 잘 개발하시면 굉장히 좋은 투자성이 보장되는 그런 토지라는 생각이 드는 물건입니다. 토지 모양은 이렇게 생겼고요. 요 지적도 모양대로 그대로 생긴 거고, 요 아래에 보면은 아까 그 접근하는 그 도로가 여기에 있는 거예요. 그래서 이렇게 위쪽으로 다 길게 임야 토지 모양이 이렇게 생겼고요. 근데 요 토지의 단점이 하나 있는데 뭐냐면 요렇게 하얀 선이 이렇게 쭉 가는 게 보면 그 송전탑이에요. 송전탑. 그 송전탑이 요 땅 맨 끝에로다가 이렇게 지나가고 있는데 그것이 요 땅의 단점이어서 가격에도 상당히 많은 영향을 미쳤을 것 같아요. 그래서 그것이 이제 하나의 단점으로 주어지고 있고요. 그 다음에 여기는 실제 거리가 면온IC에서 얼마 거리가 안 돼요. 지금 면온IC가 여기거든요. 여기에 면온IC가 있는데 요 면온IC에서 요 현장까지, 요 땅에 있는 현장까지는 5분이면 도착할 것 같아요. 5분 정도고, 요 면온IC 통해서 강릉으로 나가신다 그러면 또 거리가 뭐 한 30분 안에 강릉에 도착할 수 있는 그런 위치니까 지역적으로 뭐 상당히 접근성이 좋은 것이죠. 이게 지금 감정에서 이제 그 경매로 진행되는 물건인데 한번 유찰돼 가지고 지금 1억 2천대예요. 근데 제가 볼 때는 뭐 요번에 낙찰이 될 수도 있고 아니면 더 한 번 더 유찰될 수도 있지 않나 이제 그런 생각을 하거든요. 한 번 더 유찰되면 뭐 그 다음에 이제 9천만 원대로 내려올 텐데, 그렇게 되면 더 싸게 구입을 하실 수가 있는 그런 물건이 되겠죠. 이 물건이라는 게, 경매라는 게 사실은 뭐 상대를 모르고서 내가 입찰을 해야 되니까 어느 정도 내가 투자 가치가 가능한 물건이다라고 생각이 들면 적정선에서 입찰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한 것 같아요. 너무 싸게만 내가 노리고 있다가 놓쳐버리면 그거하고 유사한 물건들이 사실 또 내가 발견하기가 사실 쉽지 않으니까, 저기 하고 제가 요 설명란에다가 주소를 올려놓을 테니까요. 한번 현장 가서 임장하시고 답사하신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그 저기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요거는 이제 현재 그 경매는 3월 22일 날 경매가 진행되는 물건이니까 한번 현장 답사하시고 참가 여부를 결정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. 다음에 또 더 좋은 물건으로 찾아뵙도록 할게요. 감사합니다.